코딩클럽 앱 메이커 수업 3주차 현우와 인터뷰 시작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무엇을 만들었나요?
저는 가위바위보를 앱을 만들었어요.
어떻게 만들었는지 간단하게 컴퓨터 화면에서 보여줄래요?
여기요.
설명 간단하게 해주십시오.
여기 이걸 만약 제가 낸 게 가위고 컴퓨터 상대가 낸 게 만약 가위라면 비기고 주먹이면은 저희가 점수가 하나 깎이고 그다음에 보면은 점수가 하나 추가되게 만들었어요.
음, 아, 이겼을 때 점수를 추가하는 기능을 새로 넣었군요.
네.
오케이. 그러면 앱에서 구동하는 걸 한번 보여줄래요?
네. 그래서 배틀 버튼 누르면 제가 가위고 저 주먹 그러니까 하나씩 이렇게 되네요.
음,
점수가.
아, 이겼으니까 점수가 오르고,
또 누르면 주먹이니까 하나 깎였죠.
음,
제가 지금 이렇게 두 개씩 올라가는 걸 수정하고 있어요.
아, 두시 올라간 거 수정하고 있는 중이고, 만약에 가위바위보에서 뭐 이겼을 경우에는 뭐 이겼다라고 뭐 표시도 해주고 뭐 그런 기능을 나중에 한번 추가해 보면은 좋을 것 같군요.
네.
음, 남은 시간 새로운 기능이랑 기능 많이 보완해서 다음 주에 더 멋지게 한번 만들어 봐요.
네.
그럼 이게 먼저 들어가겠지.